안녕하십니까. 저는 리본카 청라지점 세일즈 매니저 서민수입니다. 7월에 저희 이벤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리쇼라 청라지점 리쇼라 혜택은요, 하단에 있는 번호 QR 아니면 더보기란에 저희가 링크가 있어요. 그 부분들로 유입을 해주시면 저희가 해주셔야 이제 리쇼라 혜택을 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혜택은 이제 상담 전화만 해도 주유상품권 5,000원권, 그리고 출고 후에 구매 확정까지 하시면 주유상품권 총 5만원권 보내드려서 총 이제 55,000원이죠. 55,000원의 주유상품권이 저희가 발송해 드리고요. 그리고 비대면 고객님들을 위해서 탁송비 무료로 지원해 드리는 이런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탁송비 무료로 지원해 드려서 비대면 고객님들은 탁송비가 좀 부담일 수도 있지만 그렇게 지원해 드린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7월 이벤트인 장우산이랑 안심번호 주차 스티커 이렇게 두 가지 챙겨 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6월에는 장우산만 챙겨드렸는데 7월엔 또 하나가 더 붙어서 안심 주차 스티커. 요건 뭐냐면 이제 QR에 고객님 번호를 등록해 놓으면 QR코드를 찍으면 뭐 전화할까요, 문자할까요 이런 식으로 떠요. 그래서 고객님 번호가 이제 노출이 안 되게끔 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뉴 K3 차량이에요. 23년식 차량이고요. 23년 3월에 등록된 차량이고, 이 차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10,000km도 주행 안 한 8,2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 1.6 가솔린의 트렌디 등급의 차량입니다. 등급은 높은 등급은 아닙니다. 낮은 등급인데 금액이 현재 1,530만 원의 무사고 차량, 1,530만 원의 <clears throat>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스마트키 버튼 시동 패키지 들어가 있고요. 컴포트 옵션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컴포트 옵션이 추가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가 연식도 짧지만 뭐 주행거리가 워낙 짧아서 외관이 정말 깨끗해요. 외관에 정말 큰 특이사항 없고요. 자, 요것도 실내 공간만 이렇게 짧게 한번 보여드리면 실내 사용감도 뭐 8,000km를 주행했기 때문에 크게 없습니다. 그리고 등급은 낮지만 요즘 안전사양이 많이 개선이 돼서 핸들 쪽에 보시면 차선 이탈이랑 차선 유지 보조까지는 들어가 있어요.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용감 굉장히 적은 요 K3. 아쉬운 건 뭐 후방 카메라 이런 거 없는데 사실 후방 카메라 이런 건 다 설치하면 되는 부분들이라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더뉴 아반떼 220호의 6084번. 자, 더뉴 아반떼라고 하면 옛날에 더뉴 아반떼 아니죠. CN7 다음 모델, 그러니까 CN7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인 더뉴 아반떼. 이 차량이 지금 신차로 출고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로 출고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만나보시는 차량 중에서는 좀 거의 최신형에 가장 근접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23년 5월부터 출고가 되고 있었고, 제가 보기에는 거의 안 타셔서 판매를 하신 것 같은데 주행거리가 10,000km 이하, 7,400km 정도 운행하신 차량입니다. 연간 그렇게 되면은 한 3,500km? 3,800km 이 정도 운행을 하신 것 같은데, 연간 4,000km 이하로 타시는 분들은 사실 차가 많이 필요가 없다는 반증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하셔서 판매를 하시는 경우가 대다수. 근데 모던 등급에 1,880만 원이면 옆에 그랜저와 동일한 금액이긴 하지만 뭐 연식이 더 좋고 주행거리 훨씬 짧고, 당연히 근데 옵션은 좀 빠지게 돼 있습니다. 아반떼다 보니까 모던 등급이라서 중간 등급이긴 하지만 얼핏 봤을 때는 내비게이션 그리고 그 일체형 디스플레이 쭉 이어져 있는 모습 딱 보이고요. 뭐 이 부분도 실제로 신차를 보시는 분들이 많이 좀 넘어갈 만한 금액대와 주행거리인 것 같아요. 나는 뭐 신차보다는 좀 저렴하게 사고 싶어, 그냥 조금 더 탄 거라도 신차보다 저렴하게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더뉴 아반떼 이런 모델로 가시는 게 맞고요. 어찌됐건 1,800만 원대라는 금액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준중형 중에는 아반떼나 K3가 대다수긴 하지만 아직까지 신차로 뽑히고 있는 거는 요 아반떼 모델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K3는 아쉽게도 단종이 됐죠. 그래서 이 차량도 보실 경우에는 생각보다 많이 찾으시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좀 만만하거든요. 금액대는 만만하진 않지만 차 넓이나 옵션이나 생각보다 상향 평준화가 많이 됐기 때문에 아반떼로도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께는 강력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더뉴 토레스입니다. 1.5 GDI, 그 다음에 이륜의 T7 등급이고요. 연식은 24년 5월식, 주행거리가 8,740km 뛰었어요. 그 연식이 24년이다 보니까 지금 뭐 제가 아까 뭐 나중에 타서 보여드릴 텐데요. 좀 많이 변경이 됐고요. 얘는 법적 성능상 무사고 차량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교환 이런 거는 전혀 없고요. 그리고 판매 금액은 지금 2,890만 원입니다. 옛날에 토레스도 이제 저희 처음에 들어왔을 때 불과 한 2년 전? 1년 반 전만 해도 3천만 원 좀 넘게끔 들어왔거든요. 제가 여기 한 2년 좀 넘게 있었는데 이게 금액이 계속 줄어드는 게 솔직히 눈에 보이기는 해요. 그래서 2,890만 원이면 정말 나쁘지 않은 거니까 한번 천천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외관에서 변경이 된 거는 딱히 없어요. 그래서 뭐 이런 거는 그냥 기존에 있었던 거니까 한번 그냥 편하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여기서도 휠이나 이런 것도 다 똑같거든요. 디자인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네.
안에 일단 보시면 토레스 완전히 달라졌죠. 거의 액티언급 수준으로 변경이 됐어요. 아, 그냥 액티언이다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액티언이랑 거의 비슷한데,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고, 여기 지금 뭐야 이거 뮤트. 네. 이게 두 개가 이제 하나로 이어져 있는데 여기 중간에는 그 디스플레이가 들어오진 않아요. 그런데 이쪽이랑 그 다음에 이쪽 각각 하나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뭔가 폰트 보니까 액티언이랑 조금 살짝 다르기는 하다. 살짝은 다르네요. 그래도 얼추 거의 비슷한 수준의 이제 디자인으로 들어왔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온도 장치를 조절하는 버튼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레스나 액티언도 마찬가지로 밑쪽에는 물리 버튼이 전혀 없어요. 단 하나, 요것만 있습니다. 요거 깜빡이, 비상등만 있고, 요건 제일 중요하니까 여기 놔두고 나머지는 다 여기 아예 넣어놨어요. 그래서 온도 조절도 다 여기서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여기 다 켤 수가 있게 되어 있죠. 그리고 뭐 트렁크나 아니면 내기순환이나 다 여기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핸드폰처럼 위에서 밑으로 내리면 <laughs> 여기에도 옵션이 다 있어요. 뭐 오토 스탑을 끄는 거 버튼이나 아니면은 뭐 오토 홀드나 드라이브 모드 뭐 변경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뭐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나 아니면은 뭐 VDC off 버튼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밑에는 수납 공간이에요. 사실 여기가 좀 벙찌기는 한데 그래도 이게 공간이 있으니까 뭐 대부분 이런 거 제 핸드폰도 이렇게 넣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도 할 수가 있고, 트렌드에 맞게 USB C 타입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 연결용 단자고 하나는 충전용 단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번에 연식 변경이 되면서 기존에는 그냥 일반 물리적으로 그 변속기가 들어가 있었다면 지금은 전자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toggle 방식인데, 요게 BMW나 되게 그 뭐 폭스바겐 이런 거 아우디 좀 다 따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얘가 근데 대신에 로직을 좀 이상하게 싼 게 뭐냐면 R단 넣을 때 한 번에 안 들어갑니다. D단을 넣어야 돼요. 아니면은 R단 넣을 때 얘를 한 번 길게 누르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R단으로 변경이 되고, 아니면 D단으로 만약에 넣을 거면 두 단계를 한 번씩 내려서 들어보내줘야 됩니다. P단은 여기 버튼을 누르면 되고요. 근데 뭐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것도 최신 트렌드를 따라가는 거니까. 근데 쌍용만의 이제 아이덴티티를 이제 녹여 놓은 거겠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고, 그리고 여기 무선 충전 패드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위치는 괜찮네요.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 센터 콘솔도 깊숙하게 들어가 있고, armrest의 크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 위에는 뭐 썬루프는 따로 없고, 뭐 하이패스나 그 다음에 여기 버튼 누르는 거는 기존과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내장재가 지금 되게 많이 좋아졌다. 그리고 이게 지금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우레탄이기는 한데요. 뭔가 싼 티가 나지 않으면서도 되게 잘 꾸며놨습니다. 그리고 그 색상 자체도 나쁘지 않고요. 뭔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얼추 나기는 하죠. 네, 그렇게 해서 얘가 지금 판매 금액은 2,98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GV80 쿠페 차량이고요. 3.5 가솔린 4륜 AWD 차량입니다. 2023년 12월식으로 주행거리는 약 9,600km 정도 주행한 거의 신차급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판매 금액은 신차 출고가 1억이 넘어요. 1억 135만 원인데 판매 금액 현재 8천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8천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이 차도 무광이에요. 흰색 무광입니다. 화이트 매트한 무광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70만 원 상당의 이제 매트 컬러 요 추가 옵션 되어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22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 미쉐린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쿠페 디자인 셀렉션 2 들어가 있고, popular 패키지, convenience 패키지, 빌트인 캠 패키지까지 상당히 많은 옵션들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지금 많이 보여드렸던 GV80이랑 다른 지금 페이스리프트된 GV80이에요. 그래서 실내도 외관도 바뀌었지만 실내 공간 보시면 조금 많이 바뀌었거든요. 한번 보시겠어요? 굉장히 깔끔해졌습니다. 저 계기판 디스플레이 보시면 계기판부터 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쭉 일자로 뻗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까지 하나의 화면으로 볼 수 있다는 점. 이게 지금 페이스리프트된 제네시스 라인들이 다 저렇게 적용이 돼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모양과 전체적인 뭐 콘솔 박스 그런 부분의 디자인들이 전부 다 바뀌었습니다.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쿠페기 때문에 뚝 떨어져서 뒷좌석이 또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뒷좌석도 이렇게 보면 이 차는 약간 느낌이 우리 벤츠의 GLE 쿠페 있죠. GLE 쿠페. GLE 쿠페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되게 뚱뚱하고 잘 나갈 것 같고 그런 디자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이 트렁크가 열릴지 한번. 열리네요. 쿠페형이기 때문에 요 fastback 느낌으로 쿠페형이라 여기 지금 C pillar 뒤에 쿼터 패널 반이 같이 열리고요. 트렁크도 이렇게 넉넉합니다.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고 뭐 폴딩 다 되고요. 요 옆에까지 같이 있으니까 좀 더 개방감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차박이나 이런 거 할 때도 트렁크만 열고 바다를 바라보고 있을 때도 굉장히 조금 좋을 것 같고요.